우리의 길은 사람에게로 향합니다. 인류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들이 자신의 가능성을 발휘하도록 희망의 디딤돌이 되어줍니다. 그 이야기 속으로 초대합니다. 보호 아동 청소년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통합지원센터를 구축해 희망의 디딤돌이 되주었습니다.
지원 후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시설 보호 중인 아동과 시설에서 보호 종료된 자립 아동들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큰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신이 나를 벼랑 끝으로 모는 것은 내가 날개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다. 제게 날개가 되어준 희망 디딤돌. 그 날개를 달아서 지금까지 삶이라는 긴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폭력 위험에 노출된 청소년들을 위해 학교로 찾아가 지속적으로 교육하며 사이버 폭력 예방 문화를 조성했습니다.
그냥 사후 처리뿐만이 아니라 이 아이들을 예방해 줄 수 있고 미리 교육해 줄 수 있다면 이 아이들이 사이버 세상 안에서 조금 더 안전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사업의 가치를 느꼈고 그렇게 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청소년들에게 쉽고 재미있는 교육을 통해 시장경제와 기업가 정신을 교육하며 미래 인재를 양성했습니다.
창업이라는 거에 대해서 막연하게 어렵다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정확히 어떤 어떤 부분을 고려해야 하는지 또 알게 됐고 어, 실제로 뭔가를 해보면은 어, 어렵지만 어, 학생의 입장으로서 불가능한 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새로 하게 된 것 같아요.
발달 장애인들을 위한 독서 앱을 개발하여 직접 책을 읽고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쉬운 책 읽기 교육을 지원했습니다. 학생들이 지역사회를 좀 더 이해하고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지역 연계형 학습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플라스틱 폐기물을 재가공하여 기념품을 만든 플라스틱 방앗간. 청소년들이 환경에 관심을 가지게 된 귀한 프로젝트였습니다. 사각지대에 있는 아동 청소년들에게 사진 교육을 진행해 학생들의 성취감 향상과 새로운 진로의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성숙한 자아상과 넓은 세계관을 형성하여 글로벌 리더로 자랄 수 있도록 해외 봉사활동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의료 서비스를 받기 힘든 의료 사각지대 주민들을 위해 의료비를 지원하고 사회에 복귀하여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해드렸습니다. 거리가 멀어 문화예술을 접할 기회가 적은 사람들에게 찾아가 공연 관람 및 문화예술 활동에 참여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지속가능한 내일을 꿈꿉니다. 보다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갑니다. 우리의 가능성을 믿습니다. 사람에게로 향하는 길, 함께 가요 미래로. 앞으로도 삼성 관계사와 사랑의 열매는 나눔으로 희망을 이어가겠습니다.